잠언 이십팔 장 십사 절, 잠언 이십팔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요 강팍함이라는 것, 또 온유라는 것하고 관련 있는 것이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믿음. 또 순종과 관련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사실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믿음이 와야지 순종하기가 쉬워지는 면이 있지요. 마음이 강팍하다는 것은 마음이 딱딱하다는 것이고 견고하다는 것이고 마음속에 못 들어온다, 무엇인가 못 들어온다 그러는 것이지요. 나쁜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는 건 맞아요. 이게 강팍이라는 단어는 뭐 부정적인 의미로서는 단어임에도 안 좋은 것에 대해서 내 마음을 닫고 딱딱하게 하고 있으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받는 것도 사실은 본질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내 마음을 강팍해 안 하면 은혜가 임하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내 마음을 강팍해 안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돼요. 그래서 아, 종종 제가 사람들에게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왔어요. 사람들이 별로 이해를 못하니까. 그런데 마음을 열고 주님의 평안을 받아들이세요. 마음을 열고 주님의 평안을 받아들이세요. 그 다음에 주님의 평안은 여러분의 자격, 집사님의 자격 때문이, 집사님이 얼마나 잘났고, 집사님이 얼마나 헌금을 많이 했고, 집사님이 얼마나 재산이 많고, 집사님이 얼마나 배운 것이 많고, 집사님이 얼마나 열심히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때문에 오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을 열고 주님의 평안을 받아들이세요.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걸 듣고 주님의 평안이 실제로 오는 평안을 받아들인 사람은 열에 하나나 될까 말까. 열에 하나나. 그러면 제가 지금 열 명에게 그 이야기를 했어요. 마음을 열고 주님의 평안을 받아들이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주님이 그 열 명 다에게 평안을 아무도 안 주는 사람은 없어요. 다 줘요. 그런데 그 가운데 한 명이나 평안을 받아요. 이유가 뭐냐 그러면 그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은 주님에 대하여, 평안 주시는 주님에 대하여 마음을 닫고 강팍했다 그러는 거예요. 자기는 받으려고 애를 써요. 음?
자기 집 아, 문을 닫아놓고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기를 애는, 애를 쓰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지요. 문을 닫아놓고 신선한 바람 공기가 들어오기를 애를 써요. 물론 서울 같은 동네에서야 문 열어놓으면 오염된 것만 오지만 우리 동네에 원체 산도 좋고 공기도 좋기 때문에 문 열어놓으면 신선하고 깨끗한 공기들이 많이 들어와요. 창문을 다 닫아놓고 시원한 공기가 들어오기를 아무리 바라보세요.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놓고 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지 않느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게 재앙이죠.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게 재앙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을 열고 사랑을 받아들이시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사람들이 아, 그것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아니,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문을, 문을 여세요. 그럼 그건 알아먹죠, 다. 문을 여세요. 그건 알아먹어요. 화장실 문을 여세요. 창문을 여세요. 밥통문을 여세요. 냉장고 문을 여세요. 그건 알아먹죠. 눈에 보이는 것이니까. 그런데 마음의 문을 열고 평안을 받아들이세요. 그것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사실이에요. 사실. 근데 자신은, 자신은 마음의 문을 닫고 있어요. 하나님께. 오랫동안, 오랫동안 닫고 있어요. 그래놓고 자신은 하나님 평안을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닫은 상태에서. 닫은 상태에서. 물, 물통에 뚜껑을 닫아놓고 그 위에 물을 아무리 많이 부어보세요. 물이 들어가는가? 들어가지 않아요. 마음을 닫고 여는 것이 쉬운 건 아닙니다. 왜 쉬운 게 아니라고 이야기하냐 하면 어떤 사람에게는 무척 쉬운 것이 되어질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왜? 마음을 열고 닫는 훈련을 많이 한 사람들은 무척 쉬운 게 되어져요. 그런데 자기가 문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문이든지 자물쇠든지 삼십 년, 오십 년 사용하지 않고 놔둬보세요. 무슨 지경인지. 탱탱 녹이 쓸어가지고 문을 움직이려 그러면 꼼짝도 안 해요. 꼼짝도 안 해요. 열쇠를 딸려 그러면 녹이 안에 들어가서 꼼짝도 안 해요. 그런 상황처럼 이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닫고 있은 지 오래됐다. 하나님께 대하여 마음을 닫고 있은 지 오래됐다 그러면 꼼짝을 안 하는 게 정상이지요. 정상이에요. 마음을 다 닫고 있었는데 어떻게 마음속에 닫힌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겠어요? 우리의 마음문이 양방향이라고 쳐요. 양방향. 한쪽은 하나님 방향. 그래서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주님께. 뭐 그렇게 가능하듯이 한쪽은 하나님에 대한 문이 있고 세상에 대한 문이 있어요. 두 방향 다 활짝 열려있는 것은 불가능해요. 일단 그건 무조건 불가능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문이 닫혀있는 사람은 세상에 대해서 문이 열려있어요. 세상에 대해서 닫혀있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열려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봐보세요.
닫혀 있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말씀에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 살아있는 말씀인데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생명으로 능력으로 역사를 하는 경우가 얼마나 있는가를 돌아보셔야 돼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안에 들어왔는데 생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너희 마음에 숨은 생각을 드러내나니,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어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그것을 말씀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말씀을 마음으로 활짝 열고 받아들이며 성경을 읽으면 성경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가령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이 들어오면 두려움을 물리쳐버려요. 이 안에 들어오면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하는 말씀을 마음을 활짝 열고 말씀을 받아들이면 내 안에 평안이 들어와 버려요. 봐보세요. 사람을 통해서 마귀가 하는 말, 사람을 통해서 사탄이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상처가 되어져서 내 마음에 비수처럼 꽂혀버린다 그래요. 또 꽂혀버려요. 사람 통해서 마귀가 하면 내게 너무 아파버려요. 고통스러워요. 고통스러워. 그렇다는 이야기는 가령 남편이 또 아내가 내게 고통스러운 말을 했어요. 고통스러운 행동을 했어요. 그것이 십 년이 지나도 생각나고 칠 년이 지나도 생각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 생각나요. 그러면 그 배후에는 그 말과 행동의 배후에는 마귀가 있었다는 이야기. 마귀가 있었어요. 근데 그것이 왜 한순간에 비수처럼 확 꽂혀버리고 들어와 버리느냐 하면 내가 마음을 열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내 마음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이 열려있어요. 내 마음이 활짝 마귀, 그 사람에 대해서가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 마귀에 대해서 내 마음이 열려있어요. 내 마음이 열려있기 때문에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아프잖아요. 그러죠? 받아들이니까 아프잖아요. 근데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내가 성경 읽을 때 열지를 않아요. 마음을 열지를 않아요. 내가 성경 읽을 때 되면 왜 성경이 어떤 사람에게 수면제고 성경이 이해가 안 되고 성경 읽을 때 쉼이 없느냐? 제가 진실을 이야기하면 진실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성경을 읽게 되면 능력이 와야 돼. 세상을 살고 이길 능력이 와야 돼. 돈 문제 이런 문제가 터졌어요. 나는 천만 원도 해결을 못해요. 그런데 할 수 있다는 마음이 생겨요. 생긴단 말이에요. 할 수 있. 질병, 병원에서는 안 된다 그래요. 의사가 안 된다 그래요. 성경을 읽는데 주님이 해주신다는 믿음이 생겨나. 그것이 정상이란 말이에요. 근심과 염려가 있어요. 성경을 읽는데 근심과 염려가 물러가 그래요.
제가 아, 참된 기도의 정상적인 것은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저나 여러분이든지 피곤해요. 피곤해. 지쳤어요. 하루에. 야, 막노동을 했던지 아니면 하루 내내 피곤했던지 사람 말 듣고 괴로웠던지 일 때문에 힘들었던지 걱정거리 때문에 내가 괴로웠던지 하루 내내 힘들었어요. 그러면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면 무조건 피곤이 풀려야 합니다. 기도를 하면 무조건 피곤이 풀려야. 근데 피곤이 풀리는 사람이 있고 안 풀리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를 할 때 피곤이 풀리는 사람이 있고 안 풀리는 사람이 있어요. 풀린 사람은 어떤 사람이 기도할 때 주님께 마음을 열고 기도하는 사람. 주님께 마음을 열고 기도하면 피곤이 풀려요. 그게 잘 안 되면 주님, 내 마음을 믿음으로 엽니다. 내 마음을 엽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기도를 해야 돼요. 주님, 내 마음을 열도록 도와주십시오. 내 마음을 주님 엽니다. 엽니다. 왜? 너희 마음을 강팍해 말라. <coughs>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을 강팍해 하고 내 마음을 닫아버리는 건 누구단 이야기예요? 나란 이야기예요. 나. 나. 너희 강팍한 마음을 내가 열어주리라. 그렇게 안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내 마음 문을 열고 닫을 책임은 나에게 있는 거지 누구에게 있질 않아요. 하나님이 안 해주셔요. 우리는 내가 내 마음을 닫아놓고도 하나님이 해줘야 될 책임인 양 그렇게 생각하고 말할 때가 많은데 그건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닫을 책임은 나에게 있어요. 내가 강팍게 되어져서 기도를 해요. 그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도요, 내 마음을 열어놓고 도움을 구하면 믿음이 와요. 믿음이. 믿음이 오면 그 믿음을 통하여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시든지 일을 시작하셔요. 도, 도와주기 시작하신단 말이에요. 그것이 신호가 믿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열고 기도할 때 믿음이 온단 말이에요. 내가 믿음을 스스로 가지고 안 가지고가 아니고 믿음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실은 믿음은요, 내가 스스로 가진다기보다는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믿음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의 믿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믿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내 책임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너 믿음을 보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믿음을 보이라. 사랑도 내 사랑으로는 사람 사랑할 수가 없어요. 형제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너희의 사랑을 행함이 있는 믿음, 사랑하는 삶이죠. 그걸 보이라, 증명해라 그러는 거죠. 그렇다 해서 내 힘으로 사랑하는 게 가능하다 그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라. 주님의 믿음, 믿음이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라 그런 말이에요. 소망도 마찬가지예요. 소망을 가지라. 소망이란 단어를 제가 꿈으로 이야기했어요. 꿈, 비전. 그러면 꿈을 주님께서는 소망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소망의 주님이에요. 소망이 나를 통해서 흘려와야지 내 안에 소망이 차요. 소망이 차면 미래가 생겨요. 미래가.
당장은 어렵고 힘들지 몰라도 내년을 생각할 때에 마음이 어, 기쁘고, 내후년을 생각할 때 마음이 기쁘고, 그것이 소망이 차고 꿈이 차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마음을 닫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예배를 드려도, 성경을 읽어도, 기도를 해도, 찬양을 해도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에 아무런 것이 내 마음에 들어오지 않고 흘러가지 않는 거예요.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에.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열려있다고 착각할지 몰라도 많은 믿는 사람들은 마음을 닫고 살아갑니다. 마음을 강팍해 하고 살아가요. 내 마음을 강팍하게 닫혀있는 대로 이렇게 하고 살아가요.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그래서 사실은 기도 응답을 <clears throat> 잘 받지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왜 그러냐 그러면 믿음의 기도가 안 되기 때문이다고, 믿음의 기도를 안 하기 때문이라고 야고보서 말씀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간다 하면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주님이 역사하시는 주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내 마음이 닫혀있는 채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닫혀있는 채로 기도하면 기도가 시작되고 해도 피곤이 풀리지가 않고 내가 시원하지 않아. 그런 실제로 주님께서는, 주님은 안식이세요. 주님은 안식. 그래서 주님이 자신을 소개하실 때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그래요. 안식일의 주인. 안식, 쉼, 쉼을 가져오는 거예요. 근데 기도할 때 되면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님과 만나잖아요. 그냥 마음을 열고 있으면 기도하면서 뭐가 와버려요? 쉼이 와버려요. 기도를 하면서 쉼이 와버려요. 쉼이 와버려요. 기도를 하면서 내가 쉼이 와버려요. 너무 분주해요. 걱정거리가 너무 많아. 그것이 멈춰버려요. 스톱해버리는 거예요. 스톱. 걱정거리가 스톱해버리고, 근심이 스톱해버리고, 낭만이 스톱을 해버리고 멈춰버려요. 두려움이 멈춰버려요. 주님과 만나면서 안식을, 주님이 폭풍우를 잠잠게 하신 주님을 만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주님과 만나는 것은 무조건 좋은 일만 있어요. 실제로 주님과 만나는 것은 좋은 일만 있어요. 누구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좋은 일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좋은 일 중에 최고 좋은 일 중에 하나는 회개가 일어나는 것이다. 회개가 일어나는 것. 회개가 터지면 회개를 좀 많이 회개가 막 진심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하고 그것이 많이 일어나면 아, 하나님의 큰 축복이 조만간 있겠다. 그렇게 예측해도 별로 틀리지가 않아요. 큰 회개가 깊이 있게 여러분 일어나고 보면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뭐, 아, 곧 조만간 뭐 여러 번 있겠다. 참 큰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들도 많이 맛보겠다. 그렇게 기대해도 별로 그 기대가 틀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하나님의 자녀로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식으로 예수님의 피로, 주님의 피로 십자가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주님의 피로 우리를 사셔서 절망의 삶을 주시려고가 아니라 소망의 삶을 주시려고 자녀를 삼으시고, 낭망의 삶이 아니라 평강의 삶을 주시려고 자녀를 삼으시고, 저주의 삶이 아니라 축복의 삶을 주시려고 자녀를 삼으셨어요. 그러니 기도할 때, 첫째 기도할 때는 마음을 열어야 돼. 우리 마음을 열어야 돼. 마음을 열어야 돼. 마음을 열려고 안 되면 애를 써야 돼. 애를 써야 돼. 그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고 애를 써야 돼. 내 마음이 주님께 열려있도록. 그러면 성령님의 역사가 내 심령 속에, 내 삶 속에, 주님의 사랑의 역사가, 평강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내 심령 속에, 삶 속에 젖어들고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내 마음이 강팍게 됐는지 안 됐는지 아무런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다 강팍게 되어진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강팍게 되어졌어요. 문이 닫혔다는 이야기. 마음의 문이 하나님에 대하여 닫혀있다. 그래요. 닫혀있어요. 닫혀있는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해요. 닫혀있는 상태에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해요. 닫혀있는 상태에서 찬양이 그렇게 되지를 못해요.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도 닫혀있는 상태에서는 살아있는 말씀이 역사를 하지 않아요. 살아있는 말씀이 역사하지 않아요. 열려있는 상태. 대신 세상에는 마음이 닫혀야겠지만 주님에 대해서 잘 여는 사람들은 감사하게도 자동적으로 세상에 있어서 마음이 닫혀져가는 그런 훈련이 되어지기도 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에 대하여 항상 닫혀있는가 열려있는가 그 부분을 곰곰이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합니다. 내 마음이 강팍게 되어 있는가 아니면 열려있는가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열려있는 사람은 아무런 큰 절망이 있더라도 주님께 만나면 기도를 시작하거나 말씀을 듣거나 절망이 멈춘단 말이에요. 멈춰요. 왜? 생명이, 주님이 그랬잖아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럼 길이다 그러면 천국 가는 길이 당연히 주님이시지만 보이지 않는 암담한 곳에서 길이 보이는 것이 주님이단 말이에요. 솟아날 곳이 없는 데서 솟아날 길이 주님이단 말이에요. 그러니 길이 없는 절망 속에서 주님과 만나면 무엇이 보여요? 길이 보인단 말이에요. 길이 보여요. 왜? 마음을 열고 주님과 만나면. 삶이 쇠잔하고 생명력이 없어요. 활기가 없어요. 활력이 없어요. 비전이 없어요. 꿈이 없어요.
그것이 생명이 없다 그러지. 생명이 없다. 왜 나이 들어서 늙었다 그러냐 그러면은 나이 들어버리고 늙어간다는 것은 꿈이 없어져 버리는 거, 비전이 없어지는 거, 소망이 없어져 버리는 거, 내일이 없어져, 내일이 없는. 그래서 나이든, 이게 애늙은이도 그래. 애늙은이도 죽을 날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죽을 날만 바라보고. 늙었다 그 말은 깊이 이야기하면 죽을 날만 생각해요. 늙은이, 진짜 늙은이는 내가 왜 이리 빨리 안 죽을까? 빨리 죽어야지. 빨리 죽어야지. 그러면 진짜 늙은이에요. 그 사람은 노인네, 노인네. 왜? 죽을 날만 보고 살고, 살 날이 아니라 내가 당장 오늘은 고달프더라도 내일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소망이 아니라 그저 그러 살다가 빨리 죽어버려야지. 빨리 죽어버려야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늙은이에요. 늙은이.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는 없어요. 그런 사람에게 안 나타납니다. 그런 사람이 신앙생활을 백 년을 해도 백 살 돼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백 살까지 살아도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왜? 마음이 강파하고 닫혀있기 때문에. 네, 주님 앞에 나올 때는 마음을 열어야 내 마음을 활짝 열어야 돼. 기도할 때도 내 마음을 여는 것에 주목을 하고 기도하면 성령님의 역사가 틀려요. 하나님의 역사가 틀려요. 그래서 기도할 때 되면 평강이 우리 안에 역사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주님의 피값으로 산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물론 흠도 있고 결점도 있고 어리석음도 있고 부족함도 많지만, 그러지만 사랑하는 주님 앞에 나오기 때문에 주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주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공급되어져요. 주님의 생명이 공급되어져요. 여러분이 강도 그러죠. 강도 오염된 강은 생명체가 안 살아요. 막 썩어버려, 썩어버려. 생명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하지만 생명이 있는 강에서는, 생명이 있는 바다에서는 물고기가 풍성하고 멋이 많고 해초리가 많고 뭐 아주 그냥 가득이에요. 먹을 것들이 가득이에요. 왜? 생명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죽은 바다, 사해 같은 바다에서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생명이 있는 것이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요단강은 생명이 있는 강. 생명이 있는 것. 생명이 내 삶 속에 있으면 뭐든지 뚫려져 가고 열려져 가죠. 생명이 사라져 가버리면 점점 사라지면 피는 딱딱해지고 응고되어지고 어혈이 많이 생기고 혈관이 막히고 병이 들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주님의 생명이 주님과 만날 때 생명이 들어와야 합니다. 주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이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말씀하신 주님의 생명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왜 주님의 생명이 들어오지 않느냐? 우리는 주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잖아요. 그러면 포도나무고 가지면 생명이 포도나무로부터 가지 나한테 들어와야 돼요. 근데 내가 막아버리기 때문에, 내가 강팍해서 막아버리기 때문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렇게 내가 문을 막아버려. 강팍한 상태, 주님과 내가 소통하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 놓고, 주님, 왜 주님의 생명의 역사가 나에게 나타나지 않아서 내 잎은 푸르지 못하고 내게는 꽃이 피지 못하고 내게는 열매가 맺히지 못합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왜? 자기가 닫아놓고, 자기가 닫아놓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문을 열면 그러리라. 내가 닫아놓고, 내가 닫아놓고 강팍게 되어져서 재앙이 임하는 삶을 내가 살면서 세상을 두려워하고 삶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마귀를 두려워하고 저주를 두려워하고 귀신들을 두려워하고 그런 것에 매여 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을 닫아놓고 내 사랑하는 주님에서 마음을 닫아놓고 누리지 못하는 책임을 주님에게 내가 지울 때가 많단 말이에요. 기도도 해놓고 마음 닫고 마음 닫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가 응답될 때는 전조가 먼저 나타나야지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기도가. 그 기도가 할 때에 막 믿음이 기도가 되어져요. 그러면 이제 응답이 나타나는 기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기도가 응답을 잘 받지 못하는 것이 믿는 사람에게 많은 것은 기도 자체가 틀려서라기보다는 마음을 열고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가 틀려서라기보다는, 물론 틀린 기도도 있지요. 근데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도하는 것은 특별한 게 아니면 뻔해, 뻔해, 뻔한데 마음을 열고 기도하자. 마음을 닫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의 삶 가운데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을 찾고 구하여서 주님의 도우심을 풍성하게 누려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강팍하게 하고 살아왔으면서 그래서 기도할 때에 평강으로 역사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고 기도할 때도 믿음의 기도가 되어지지 못하고 <coughs> 못하고 살아왔사온데 주님이 잘못이고 내겐 잘못이 없다고 착각하며 주님이 왜 응답하시지 않는가라고 착각하고 살아올 때가 많이 있었사오니 우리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열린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말씀을 읽을 때도 생명 있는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삶에 역사하는 것을 누리게 하시고 기도할 때도 주님의 평강과 안식 되신 주님으로부터 안식이 우리의 심령 속에 흘러들어오고 주님의 생명이 흘러들어오는 것을 누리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